네, 사랑하는 우리 수학중점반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비가 조금 내렸지만 벚꽃이 아름다운 주말을 잘 보냈습니다. 네, 그러면 내일 수업에 관련된 주제 4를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제 4의 제목을 읽어보자. 주제 시작! 곱셈 공식은 자유자재로 변형할 수 있다. 어떻게 해요? 자유자재로 변형한다. 이런 거야. 그러면 곱셈 공식을 외우지 <coughs> 않았다면 여기를 하면 돼, 안 돼? 안 됩니다. 곱셈 공식을 안 외운 사람은 이 공부를 하면 안 됩니다. 곱셈 공식을 먼저 하고 와야 됩니다. 어떤 이야기인지 선생님 이야기해 볼게요. 만약에 A 더하기 B가 3이에요. 그리고 두 개의 곱이 2래요. 좀 더 어렵게 볼까? 13이고요. 두 개의 곱이 20이에요. 만약 이런 수가 있다고 해보자. 그러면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을 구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네, 이런 것도 퀴즈가 되겠죠. 어떤 수일까? 13이 되려면 3하고 10일까? 3하고 10을 곱하면 30이 돼서 20이 아닌데 고민이 되겠죠? 네, 원래 이런 문제는 a가 얼마인지 b가 얼마인지 구해야 돼요. 그러나 이걸 구하지 않고도 이 값을 알 수 있습니다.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짜잔! 바로 스텝 1 곱셈 공식을, 네, 우리가 중학교 때 배운 이 공식을 변형하면요, AB 값을 구하지 않고도 이거, 이거, 이런 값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하는 거냐면 곱셈 공식에 의해서 이 세 개의 관계가 있다는 거거든요. 어떤 관계가 있냐면 이런 관계가 있습니다. 봐보자. 네, 선생님이 한번 알려드릴게요. 여러분이 외운 공식은 바로 이겁니다. 어떤 공식이냐? A 더하기 B의 제곱은 A제곱 더하기 2AB 더하기 B의 제곱이란 거 외우셨죠? 그러면 우리가 만약에 A제곱과 B제곱의 합을 알고 싶어. 그러면 얘랑 얘만 남겨놓고 얘를 왼쪽으로 이항하면 되겠죠. 얘를 남겨놓은 게 여기 있고요. 얘를 이항한 식이 바로 이것입니다. 조금 이해가 안 가요? 네, 그렇습니다. 잘 알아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반대로 이것만 알고 싶어. 이것만 알고 싶으면 a제곱과 b제곱을 둘 다 이항하면 되겠지. 이렇게. 그게 바로 이겁니다. 선생님이 권하고 싶은 것은 두 개 다 알아놓으면 힘들어요. 1번만 알아놓으세요. 1번만. 1번은 많이 나옵니다. 1번만 잘 알아놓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만약에요, 비슷한 공식인 이것도 된다는 거 알아놓으셔야 돼요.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이 이 빼기와 곱으로도 알 수 있어요. 좀 전에는 합과 곱을 알았는데 빼기와 곱을 알 수 있고요. 이거 알아놓으시고 2ab도 네, 이런 식으로 풀 수 있다는 거 여러분이 알아놓으시면 좋겠습니다.
가죠. 네, 그래서 여러분 오른쪽에는 이런 문제도 풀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두 번째 이제 고등학교형으로 한번 넘어가 보자. 고등학교에는 어떻게 돼 있냐면 이 세 개의 관계를 알 수 있습니다. 여기 보이는 것처럼 a의 세제곱과 a 플러스 b, 그 다음 ab 사이 관계는 어떤 공식에서 나왔을까요? 그렇습니다. 이 공식입니다. 여러분이 외운 이 곱셈 공식에서 합이 여기 있고요. 합. 그 다음에 이 합이 여기 있고 a 세제곱과 b 세제곱, 세제곱이 여기 있죠? 네, 세제곱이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AB 곱은 어디 있어요? 여기 일부가 있고 여기 일부가 있어요. AB라는 모양이 여기 숨어 있다는 거 알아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뭘 알 수 있냐면 식을 변형하면요. 세제곱의 합은 다음과 같이 일부를 이항한 식으로 알 수 있어요. 이것만 알아놓자. 이거는 굳이 알지 않아도 괜찮아요. 이것만 알아놓으면 되겠습니다. 이걸 이용하면 이 문제를 풀 수 있어요. 봐봐. 네, 이 식을 이용하면 이 문제를 풀 수 있다는 거 알아놓으시고요. 네, 풀어볼까? <laughs> 여러분이 보고 질문하세요. 네, 그 다음에 스텝 3 13페이지입니다. 13페이지. 스텝 3는요. 방금 했던 것처럼 여기 방금 합이었잖아. 합. 합이어서 여기가 합이 나왔는데 여기도 합이 나왔지? 이번에는 차예요, 차. 예, a-b의 세제곱이라는 이 곱셈 공식에서 이거 세 개의 관계를 알 수 있다. 그래서 오른쪽에 나온 것처럼 이 공식 꼭 알아놓으시고요. 스텝 4입니다. 스텝 4. 어려우면 수기다를 꼭 공부하셔야 됩니다. 곱셈 공식이 나와 있어요. 이번에는 세 개의 항을 제곱했네. 그러면 이렇게 나오는 곱셈 공식을 우리 중학교 때도 배웠습니다. 이것을 변형합니다. 어떻게 변형하냐? 지금 보면 제곱의 합이 있고 일반 합이 있고 두 항식의 곱이 있어요. 곱. 그렇죠. 네, 이 세 개의 관계가 있다는 것. 그래서 우리는 오른쪽에 나온 제곱의 합은 다음과 같이 구할 수 있어요. 이 식이 어떻게 나왔냐면 위에 있는 이 곱셈 공식에서 네, 여기 있는 이 부분을 왼쪽으로 이항하면은 다음과 같이 똑같은 식이 나옵니다. 느낌이 오지요? 그 다음에 두 항식의 곱으로 알고 싶으면 나머지를 이항하면 돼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알아놓으시고 예제를 여러분이 풀어보시길 바래요. 그럼 선생님이 여러분이 궁금해하는 이거 연습 많이 해야 되거든요. 좀 어려워요, 정말. 그래서 이 문제를 포기한 학생들이 있는데 한번 열심히 해보길 바래요. 해봅시다.
우리 주제 문제, 이 문제를 풀어보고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이 문제 어떻게 풀 수 있을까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봐보자. 우리가 합만 나왔죠. 합은 나왔어요. 이렇게 합이 얼마라고? AB 합은 2입니다. 그럴 때 이게 36이래. 그럼 이 식을 변형해야 된다는 뜻이에요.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뭐냐면 봐봐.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세제곱의 합을 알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곱을 알아야 돼요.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AB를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세제곱의 합을 알아야 됩니다. 이 두 가지를 우리 탐구해보자. 이 두 가지는 어떻게 할 수 있냐? 이 식을 변형합니다. 어떻게 변형하냐면 a제곱 더하기 a세제곱 말고 요거를 끌어당기자. 왜냐면 제곱끼리 이렇게. 이건 느낌 뭐죠? 그 다음에 얘네 둘이 붙여주자. 교환법칙이죠. 이렇게 여기까지 이해 가시죠. 이게 36이래요. 이게. 그럼 우리가 뭘 할 수 있냐면 이 부분의 식을 우리가 이제 곱셈공식 변형해서 나와요. 한번 해볼까요? 이 부분이 얼마냐면요, 여러분 a 플러스 b의 제곱에다가 얼마를 빼면 될까요? 2ab를 빼면 됩니다. 이게 바로 이 부분이에요. 그 다음에 이 부분도 여러분 알아놓으면 좋아요. 이 부분은 a 플러스 b의 세제곱에서 얼마를 빼야 될까요? 이거 빨리 생각해 보세요. 얼마를 빼야 될까요? 그렇죠. 3ab 가로 a 플러스 b입니다. 이렇게. 아까 배웠는데 스텝 몇이었지? 스텝 2였습니다. 아래 보이죠? 아래 보고 하십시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뭘 알 수 있냐면 합이 2라고 나왔죠. AB 합이. 이 부분이 2라는 거야. 그 다음 이 부분도 2고요. 이 부분도 2입니다. 네. 느낌이 좀 뭐지요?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어떻게 풀어야 하냐면 AB의 값을 먼저 구해보자. 무슨 말이냐면요. 한번 AB를 알아야 되잖아. AB를 구해보자. 여기 가운데 플러스니까 플러스로 써주고요. 그럼 여기서 이걸 2를 대입하면 2의 제곱 마이너스 2ab 플러스 2의 세제곱, 여기 2를 대입했지? 2의 세제곱 빼기 3ab에다가 곱하기 2예요. 이렇게. 이게 36이래요. 최대한 계산하자. 2는 4 빼기 2ab 2의 세제곱은 8, 2는 4, 4, 2, 8 3, 2 숫자끼리 3, 2, 6ab 는 36이에요. 그러면 이제 동류항끼리 계산하자. 동류항 보이나요? 예, 동류항 계산하니까 동류항 앞에 있는 계수끼리 계산한다. 마이너스 2, 마이너스 6은 마이너스 8ab. 그 다음에 상수항끼리 계산해주니까 얼마야? 4 더하기 8은 12가 됐죠. 그래서 11을 어떻게 할까? 우변을 이항하면요. 마이너스 8ab는 이항하니까 마이너스 12가 되잖아. 계산해주면 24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양변에 AB를 알고 싶으니까 양변에 8로 나눠보자. 마이너스 8로. 마이너스 8, 마이너스 8 사라지고요. 8, 3, 24 해서 AB는 얼마가 나와요? 마이너스 8이 나옵니다. 이렇게 마이너스 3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뭐라, 이거는 마이너스 3이라고 나왔어요. 마이너스 3. 그 다음에 이걸 어떻게 할 수 있죠? 그렇죠. 좀 전에 했던 것처럼 여기 우리가 이걸 알고 싶거든요. 얘는 여기를 이항하면 된다. 그렇게 풀 수 있습니다. 그럼 해보자. 우리 해봅시다. 더 쉽게 한번 풀어보자. 우리가 이걸 알고 싶어. 이것이 어떻게 된다 했지? A 플러스 B의 세제곱 마이너스 3 AB의 가로에 A 플러스 B. 곱도 나왔네. 이 부분이 2고 이 부분이 얼마라고 우리 방금 풀었죠? 마이너스 3이라고 풀었죠. 그래서 2의 세제곱 8 빼기 그 다음에 마이너스 3 곱하기 이게 마이너스 3 곱하기 여기가 2래요. 이렇게. 그러면 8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마이너스가 2개 플러스 되고요. 3, 3은 9, 이게 9고 9, 2, 18, 8 더하기 18은 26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게 26이란 거 알았어요. 그럼 우리가 뭘 구하라고 했냐면 두 개 합을 구하라고 그랬거든요. 두 개를 더해보니 얼마가 나온가요? 마이너스 3 더하기 26은 23이 되겠습니다. 답은 23. 우리 열심히 한번 해보자. 수학 중점반 화이팅!